와.
꼬로로기들 안녕.
아, 진짜? 아, 쌀밥을 너무 많이 줘.
어서오세요.
안녕. <laughs> 우렁차 와, 귀로 날아다니겠다.
개조심.
개조심이. 아. 어머 어머. 어떡하냐. 얘 엄청 흥분했는데?
아니야. 근데 지금 피곤해서.
그래? 아, 이게 피곤한 거야?
응.
홍시 오랜만. 홍시. 홍시.
홍시 내려와.
아. 야, 집 좋은 것 봐라. 이야.
홍시 일로 와. 안 돼. 아니, 문이 안 돼.
귀여워. 물지 마. 자꾸 무는데.
아니, 만져달라고, 지 손으로.
야, 미치. 야! 야, 이런 남자 만나야겠다. 이렇게 구애하는 남자.
얘 여자야.
<laughs> 미안해, 홍시야. 홍시야, 뭐 어떻게 만져줄까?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야, 냄새 미쳤다. 와.
내려오래, 빨리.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야, 이게 몇 킬로야, 그러면? 1층, 2층으로 뛰고 있는 거야?
아, 2kg다, 2kg.
와, 미쳤다. 와, 이것 봐라. 미쳤네?
아, 요즘 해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와, 맛있겠다. 와, 어떡하냐. 어떡해. 미쳤다.
5살이다. 어, 문 안 열어줘 버렸다.
아이.
문 안 열어줘.
다시 하겠다. <laughs> 시무룩. 시무룩.
뭐요? 콩 이꼬르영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콩은 뭐야, 콩은? 콩빈이랑 헷갈리신 거예요?
아니, 내가 그게 아니라 어제 내가 몽골 편을 오랜만에 봤는데 걔였어.
어. 너무 지금 갑자기, 야.
아, 그냥
뭐 좋은 거야?
오.
자연산 송이 막 이런 거야?
아니, 아니.
오.
뭐,
머쉬룸이라고?
머쉬룸이라고?
<laughs> Mushroom.
<laughs> 얘 갑자기 영어 쓰네.
This is mushroom. This is
뭐야, 가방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펀치. 예, 아 가방 하나 새로 샀어.
봐봐.
와, 아니 뭐,
아 별거 아니야 그냥.
아니 그 뭐
자랑하려고 뭐 봤네?
아
맨날
아니,
자랑.
보면은 스포츠인이야, 스포츠인.
근데 차를 끌고 온 사람이 백팩을 메고 짐을.
이거 먹어보라고. 아 그리고
헉? 어떡해.
하은아 민재 말고 지금 어?
야, 하나 이거 민재 봐도 돼 이거?
네 남편 말고 다른 사람이 지금
야, 너 진짜 너 잘해먹고 산다 이제 진짜.
응? 아, 그럼. 잘 해먹어야지.
와. 아니 나 진짜 이 언니를 볼 때마다 맨날 이 옷을 입고 있다니까?
내 교복이야.
아 진짜 막 볼 때마다 이 언니 그냥 이 티셔츠밖에 없는 사람처럼 이렇게 입고 다녀.
왜 그래?
몰라.
사서?
오, 핸드폰 봐라.
멋쟁이는 바꿨네?
응. 무거워?
엄청 무거울 텐데 8kg야.
괜히 들었다라는 생각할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가만히 안겨 있는 게 아니라 계속 키스를 시도하더라고 홍시가. 우와, 이게 뭐라고? 마요장?
응, 마요장.
마요네즈인 거야?
응, 마요네즈야.
아니, 아니.
마요네즈.
마라하고 요거트.
헉! 너무 맛있겠다. 야, 너 언니 지키는 거야? 너 엄마야, 언니야?
엄마.
너 엄마 지키는 거야?
좋은 거 맞지?
어, 좋은데 단점도 커. 집은 좋은데, 아, 나 서울을 자주 나가니까.
단점이 뭐야?
아,
힘들지, 힘들지.
7시 넘어서 들어왔어. 녹음은 40분 만에 끝났거든?
아,
진짜 이거 마요네즈야?
어.
아니, 마라 요거트라니까?
이게 맛있어?
그걸 찍어 먹어. 이제 살에다가.
아, 사리를.
사기를 뭐야?
닥쳐, 넌 좀.
와, 꽃게 먹는다. 개 좋아.
홍시 이걸로 끝?
야, 먹어봐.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하나 잘 먹을게.
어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개 맛있다.
맛있지? 맛있다 했잖아.
개 맛있다. 어, 뭐야? <laughs>
<laughs> 이거 소은이가 아까 혼자 먹던데?
홍시 밑에 있어?
야, 너무 맛있다. 하은이 요리 진짜 요리 천재인데?
그러니까.
술 먹으려고 이제 하는 것들이.
시집 가도 되겠네.
그니까. 야, 결혼해.
아, 그니까 빨리 해야 되는데.
그래, 우리 너 결혼하면 뭐 해줄까?
안 해줘도 돼.
아우, 맛있겠다.
기다려. 넌 못 먹어.
지금 해야 할 말들이 많은데.
아, 일단 먹고 하자.
참 좀만 하고. 존맛. 막 코로 다 미는데?
야,
아, 달라고.
그니까.
이거 소스 진짜 좋다.
야, 야! 이러면서.
응. 평소에도 이거 자주 먹어, 이렇게?
응.
얘 맨날 뭐 스토리 올리는 거 보면은 막.
내가 올리는 것도 아니야. 놀러 온 사람들이나 여기는 먹지 마.
응.
여기는 먹으면 안 돼.
왜 먹으면 안 돼?
거기 더러워.
와, 진짜.
더러워?
응.
아, 진짜?
원래는 내가 가위로 자르는데 살아있을 때 자르면 얘네가 다리를 다 떨쳐서 안 잘랐다고.
응.
왜 먹으면 안 되는데?
더럽다. <laughs>
아, 근데 왜 먹으면 안 돼?
더러워. 땅 기어댕겨서.
더러워?
음.
근데 왜 안 잘랐어?
전형적으로 놀리기 좋은 타입 알지?
음.
그, 타격감 좋은 사람들.
와, 맛있다, 진짜. 아니, 소스가, 마요네즈가, 마라 요거트가 미쳤네.
<laughs> 라면도 사놨다, 일부러.
음.
그냥
야, 이거 진짜,
맛있지, 그렇게 먹으니까.
응. 야, 무슨 참기름 냄새 진짜 미쳤다.
머쉬룸?
응, 머쉬룸.
아, 무슨 머쉬룸인데, 무슨 머쉬룸인지 기억이 안 나.
이거 좋아해? 송화버섯?
아니야, 아니야. 기억이 안 나.
절대 이거 대가리 먹지 말라고?
응. 먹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찝찝하니까. <laughs> 절대 못.
먹어도 상관없는데 하자마자 바로 먹음.
중에는 한 8시쯤 되니까 짖더라고. 다른 거 처음 먹어? 올해?
나 꽃게 잘 안 먹으니까. 경상도잖아. 경상도 집안에 꽃게 잘 안 먹어 이렇게.
왜?
그래?
심지어 부산은 경상도도 아님.
경상도 지금 어딘데?
부산은 부산광역시야.
전라도냐?
<laughs>
아휴. 노잼 노잼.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진이가 갑자기 노잼 노잼. <laughs> 우유 맛있겠다.
응.
언니들 그거 먹을 줄 알고 콜라 사놨는데. 그 뭔 콜라지? 제로 콜라.
제로 콜라?
응.
뭔 콜라지 제로. 우리 엄마처럼 말해. 뭔지 알아?
그 뭐냐
그거 있잖아, 설탕 없는 거.
세로? 세로? 뭐? <laughs>
제로가 뭐야 씨.
옆에.
나 갈게.
야, 빨리 가.
안녕.
조심히 가. 홍시 인사해 옆에서.
안녕 홍시야.
잘가 이모해.
여러분 짜잔! 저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머리는 이제 막 너무 막 이렇게 뭘 많이 하면 머리 빠질까봐 <laughs> 못하고 있고요. 이거? 이게 뭔가 겨울 느낌 나고 좋은데. 여러분 저 이렇게 입었고요. 오늘 뿌릴 향수는 스노우사이. 너무 좋아. 짠! 요 리베르 스노우사이는 제가 진짜 작년부터 꾸준히 써온 향수거든요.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 진짜 이 리뉴얼 전 이 공병을 몇 개를 버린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제가 정말 매일매일 썼던 향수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제 향도 유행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결국 돌고 돌면 비누향이 제일 좋더라고요. 이 향이라는 게 나를 나타내고 나를 PR하고 뭔가 나를 각인시키는데 되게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나를 약간 막 비누인간 이런 걸로 <laughs> 각인시키고 싶은 거지. 왜요? 비누인간일 수 있잖아요. 퓨어 걸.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지금 요거에서 요걸로 이렇게 공병이 바뀌었거든요. 진짜 예쁘죠? 여기 위에도 더 예뻐. 지금 이거는 제가 다 썼어요. 진짜로. 이제 안 나와. 안 나오잖아. 그쵸? 진짜 이 스노우사이 향은요. 뭐라 그래야 되지? 정말 비누. 비누향 말고 비누. 정말 하얗고 깨끗한 비누향이에요. 뭐랄까 약간 첫사랑 같은 향이랄까? 되게 순수해요. 그냥 냄새를 맡자마자 하얀색이 팍 떠오르는 그런 향? 이게 이름에도 스노우 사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도 되게 예쁜 냄새인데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안 타고 그냥 계속 뿌렸습니다. 배드민턴 갈 때도 제가 맨날 뿌려가지고 그 배드민턴 같이 치는 언니가 있어요. 그 언니가 은영이 올 때마다 좋은 냄새 난다, 뭐 쓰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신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집에 있던 이렇게 샘플도 약간 이렇게 살짝 드리고 그랬어요. 진짜예요.
맞죠, 진경 언니? 아, 그냥 거두절미하고 사실 이걸 그냥 맡아보시면 아, 내가 왜 첫사랑 같다, 첫눈 같다 라고 했는지 빡 아실 거예요. 근데 신기하다. 이게 뭔가 저희가 이게 이제 시각, 어떤 청각으로 이렇게 소통을 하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냄새를 맡으시면 후각으로도 소통을 하는 거잖아요. 신기한데? 그리고 이번에 리베르에서 따끈따끈한 신상이 나왔습니다. 클라우드 사이! 요 클라우드 사이랑 스노우 사이 둘 다 이 비누라는 컨셉을 가지고 첫눈, 구름으로 키워드를 나눠서 만든 향이래요. 근데 정말 이 클라우드 사이는 또 달라요, 향이. 비누 향인데 제 기준에 조금 더 트렌디한 향? 약간 중성적인 느낌? 요즘 또 중성적인 향이 인기잖아요. 근데 요 클라우드 사이가 그래요. 뭐라 해야 되지? 이 클라우드 사이는 진짜 청순한 남자한테 날 것 같은 향이라고 해야 될까? 뭔가 사람이 되게 꾸밈이 없고 비속 안 쓰고 오장육부가 건강해가지고 이 안광이 진짜 초롱초롱한, 자세가 꼿꼿할 것 같은, 마을버스에서 할머니한테 바로 자리 양보할 것 같은 그런 남자분이 쓸 것 같은 향? 네. 저는 또 그런 것도 좋아해요. 약간 반전 매력? 그래서 뭔가 오늘 되게 되게 생크다. 막 이렇게 막 좀 어두컴컴한 옷 입었는데 약간 이 여자한테서 비누 향이 나. 그러면 약간 어? 저 여자 뭐지? 다른데? 뭔가 색다른 매력? 약간 이런 느낌 있죠. 반전 매력도 향으로도 충분히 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제가 정말 쫄라서 최저가 링크랑 사은품까지 챙겨왔습니다. 딱 2주 동안 최저가 링크 열려있을 거고요. 그리고 짜잔! 선착순 200분께 요 저의 최애 향수 스노우 사이 5ml 미니어처 향수랑 요 미니어처 향수를 담을 수 있는 짜잔! 요 파우치도 드립니다. 키링 파우치. 예쁘죠? 요 향수뿐만 아니라 여러분 립이나 립밤 같은 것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거 정말 향이 좋기도 하고 이게 비누향이다 보니까 막 많이 뿌려도 과하다 이런 느낌이 잘 안 들어서 금방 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구입하시고 제가 또 더 챙겨드리려고 댓글 이벤트까지 가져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리베르. 댓글에 요 스노우 사이와 클라우드 사이에 대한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본품 30ml 플러스 5ml 미니어처까지 총 10분께 제 냄새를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릴게요. 조금 변태 같나? 최저가 링크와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 더보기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Let's get it.
아, 빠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로로기들 안녕.
<laughs> 애들 너네 찍어도 되지?
네.
<laughs> 아, 웃겨.
뭐라고 소개할 거야?
얘네를? 얘네 내 똘마니들.
좋아요.
<laughs> 아, 오랜만에 온다.
이거 수원에도 있더라고요. 이번 달에 생겼어요.
아, 진짜?
10월에.
먹고 맛있으면 좀 친구들 데려가봐.
그니까요, 그러려고요.
저번엔 좀 양이 좀 꽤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양이 이렇게 많지 않아.
4명이라서 또 이게 느낌이 다르다?
그런 거? 여명 같은 음료수 여명이야 이거.
어, 서원이가 이거 좋아하는 거.
먹으면 술이 확 깨는 코코넛 음료.
우와, 색깔 특이하다.
먹어봐요.
감사합니다.
헤헤.
좀, 오,
왜냐면
오, 오, 예쁘다.
내가 걸렸어?
이 맛 말고 저기 앞에 적혀있는 이 메뉴 두 개가 제일 시그니처거든.
아,
다음에 먹는다면 칭아지하고 저걸로 먹어봐. 마라는 솔직히 너무 매워.
음, 아, 맛있, 그 맛있어요.
그래? 생선이 근데 진짜 맛있어.
아,
선생님 드세요. 지훈이 몇 살인지는 알아?
16? 어때? 촬영하는데
아, 짜증나.
<laughs> 27, 8이면 몇 년생이에요?
98, 99.
와, 그렇게 막 엄청 어리지 않네.
그래도 뭐 그 정도면 같은 90년대 사람이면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겸상할 수 있지.
응, 그러면, 맞아, 맞아.
겸상. 그 정도면 대화 통하지.
혹시 뭐 먹고 싶은 살이라든지 야채 있으면 더 말해요.
네.
맛있어?
서운해.
다행이다.
그래도 맛있다.
언니가 구구 같다. 그래도 맛있다. 아, 머리가 진짜 애지게 빠져.
꼬르륵이들한테도 말했어?
근데 뭐 심각하게는 말 못하지. 약간 자가 면역, 그 면역력 떨어져서 오는 거래.
아,
이거랑 야, 여기 뭐 이거 있지. 이거랑 이거 몰라, 나도 모르는 이런 상처 났어.
그거 뭔데?
이것도 이상하고 배꼽 밑에서 뭐가 났다 했더니 다 지금 면역력이.
음,
그래, 사람이 다 그 면역력 문제라니까.
응.
맞아, 맞아.
표고 버섯. 음.
아침에 요즘에는 이렇게 맨날 요 뭘 발라줍니다. 아유, 더 커지는 것 같아 점점. 지금 보이는 데만 할 수 있고 안 보이는 데는 할 수가 없어요. 곧 있으면 치앙마이 가거든요. 언니랑 소풍 촬영으로 언니한테 좀 발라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요즘 원형 탈모와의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근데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원형 탈모가 생겼는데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니까 이겨내자! 아침부터 제 머릿속에 있는 빵꾸에다가 약을 발랐습니다. 포니테일 머리 좋아하는데 포니테일 하면은 여기랑 여기 제일 심한 데가 너무 잘 보여서 오늘은 로우 번 같은 거 했어요. 은영아, 정신 차려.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정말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구나. 제가 출간하면서부터 진짜 너무 바빴거든요. 그리고 신경 쓸 게 너무 많았어요. 엄청 바쁘고 막 허겁지겁 막 그렇게 한 달? 5주를 보낸 것 같거든요. 근데 어느 날 친구가 근데 은영아 너 출간을 했는데 왜 축하하는 시간이 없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문득 어? 그러네? 야, 출간이라는 게 얼마나 큰 일이고 오랜 시간 동안 작업한 건데 왜 축하하는 시간을 안 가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네. 그렇다. 입술 좀 발라야겠는데? 요즘 제 입술은 이걸로 바릅니다. 맨날 바르는 건데 이거? 글레이즈 립글로우 멜팅 스모어. 그 뭐라 해야 되지? 베이지 레드 같은 느낌. 뭔가 나 스스로를 이렇게 케어할 시간을 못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원형 탈모가 생겼고 또 제가 또 병원에 잘 안 가거든요. 귀찮아서. 그랬더니 빵꾸가 요만해졌다. 너무 나랑 내 집을 돌보는 시간을 안 가졌던 것 같아요. 그냥 바쁜 게 좋았나 봐요. 목이 너무 타가지고 얼굴이랑 색깔이 심하게 나서 요즘에 목도 발라줘요. 더 이상 그만 타라고. 근데 또 제가 찾아보니까 원형 탈모가요 99.9%가 다시 난대요. 근데 이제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영양 성분 잘 챙기시고 잠 푹 자고. 잠이랑 그 스트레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가죽 자켓 입을 거예요. 코엑스 갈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 날씨가 좀 추워졌긴 한데 코엑스 가면 또 따뜻하잖아요. 좀 답답하고 그리고 옷 살 거라서 이제 안에 이제 입어볼 거니까 이걸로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향수는 이번에는 리베르의 클라우드 사이 뿌리고 갈게요. 딱인데? 용 샌드위치 시켰어요. 영양분을 충분히 먹으려고. 탈모약과 비타민. 뿅. 코엑스에 왔습니다. H&M 구경할 거예요. 이거 예쁘지 않아요? 가죽 셔츠인데 약간 자켓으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옆에 있는 티셔츠도 예뻐요. 이렇게 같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쵸? 자, 착용해보겠습니다. 진짜 36은 그냥 안 들어가요. 그냥 웬만하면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아끼는 것도. 근데 팬티가 보여서 <laughs> 못 찍었고 이게 38. 이런 느낌? 특이해서 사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히. 여러분, 제가 이걸 과감하게 X 스몰로 사왔는데 안 맞는 건 아닌데 좀 내가 생각했던 느낌이랑 다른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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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걸 입어서 그런가? 그리고 요거 배가 많이 나와 보이는 느낌. 바지 때문인가? 요런 니트가 갖고 싶긴 했는데 소매도 되게 뭔가 여성스럽고 니트. 아까 방금 입은 거다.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돼. 팔이 좀 짧은 것 같다. 우선 저 아까 고민하던 거 이거 사려고요.
그냥 뭔가 예뻐. 마음에 들어. 이거 남자 옷인데 귀엽지 않아요? 목폴라가 귀여운 것 같아. 귀여운데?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이거 뒤에 이렇게 약간 셔링 들어간 트렌치 코트? 거든요. 벨트 있는 거. 이게 너무 갖고 싶었는데 딱 발견. 짠! 이겁니다. 진짜 예쁘죠? 이거 뒤가 진짜 예쁜데. 예쁘죠? 구독자님한테 받은 할인 쿠폰. 예, 얼마 안 남았어요. 가죽 자켓.
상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스텝에게 문의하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디너리 홀리데이 거고 109,000원인데 30% 할인. 괜찮은데? 코트 안에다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코트 안에 너무 한 겹만 입고 그러면은 춥잖아요. 그쵸? 이렇게 캐시미어 섞인 거래요. 이거는 원래 톰보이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와서 작은 사이즈. 여러분, 코트 사려고 톰보이 왔어요. 톰보이 코트 진짜 좋아하는데 한 3년 만에 코트 사는 것 같은데? 약간 더 연한 색깔 갖고 싶었는데 없는 것 같아요. 이 색깔이 약간 캐시미어 섞여서 좋더라고요. 아, 지금 기가 너무 빨려서 빨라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려고요. 8 seconds에서 저렇게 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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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분 30초 오케이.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 흑미랑 피스타치오 시켰어요. 네. 아, 너무 힘들다.
빨라쪼가 저 중학교 때도 우리 동네에 있어가지고 되게 자주 먹었었거든요. 역시 쌀이 제일 맛있어. 흑미. 맛있다. 아, 삶아서 너무 맛있어. 이란에서는 이렇게 코엑스 사람 많네요.